Okay, so where do I think XRP is going in 2025, since it already pumped to some of my targets that I thought it was going to pump in 2025? It did it to $2, almost $3, and I think it's going to go higher. I do believe XRP can get as high as 20 bucks, maybe $24 in this next bull run.
네, 다빈치 제레미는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알려진 인물이죠. 특히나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굉장히 좀 유명한 그런 사람입니다. 이 다빈치가 유명해진 원인은요, 지금 이 11년 전이에요. 네, 11년 전에 이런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었죠. 네, 1달러라도 네, 비트코인을 사라 이런 영상이었는데요. 이게요, 지금으로부터 11년 전입니다. 뭐 이 당시 비트코인 가격이 뭐 불과 수달러, 뭐 한 1달러, 2달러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았죠. 그죠? 그래서 다빈치 제레미는 이 당시에 1달러만 좀 사라 이렇게 좀 강조를 했었습니다. 지금은 뭐 이 본인은 네, 굉장히 부를 일궈냈죠. 비트코인 투자로 인해서 엄청난 부를 만들어냈습니다. 지금도 뭐 암호화폐 업계에서 네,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요. 본인의 이제 그 SNS에 뭐 이런 개인 요트에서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을 올리기도 하고요. 또 여러 가지 암호화폐 관련된 자신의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영상이 지금 이 해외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건요, 바로 이 제레미가 이 비트코인에는 굉장히 우호적이었다면 이 리플에는 상당히 비판적이었습니다. 네. 쉽게 말하면 네, 비판을 하는 그런 입장이었죠. 그죠? 그런데 최근에 저렇게 자신의 입장을 바꾸는 네, 180도로 바꾸는 그런 영상을 올리면서 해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. 뭐 어떻게 보면 최근에야 리플의 이 진면목을 알게 된 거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죠. 네, 기사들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. 요거를 내용을 좀 보시면요. 자, 제레미는 비트코인 네, maximalist로 알려져 있다. 과거 XRP를 네, 쓰레기 코인이라고 부르며 0달러로 추락할 것이라고 주장한 인물이다. 하지만 최근 이 XRP의 강세가 이어지면서 그의 입장이 변화한 것으로 보인다. 네, 그렇죠. 지금 최근에 이 리플 XRP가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뭐 입장을 바꿨다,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지금 이런 상황을 두고요, 이 XRP 비판가들의 항복 선언이다, 이렇게 또 평가를 하는 그런 비평들이 또 나오고 있고요. 이들이 이제 와서 매수해 나가는 거는 자신들이 바보처럼 보이기 싫기 때문이다, 이렇게 좀 비꼬고 있습니다. 네. 뭐 물론 뭐 비꼴 수도 있지만요. 대신 또 우리가 좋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네. 공부를 좀 계속해서 이 리플 XRP가 얼마나 좋은지, 네, 그 가치에 대해서 이제야 좀 알게 됐다, 이렇게 또 우리가 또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죠? 뭐 지금이라도 리플의 가치를 알게 된 건 뭐 다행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그만큼 지금 이 리플의 네, 가치를 알게 되는 사람들이 뭐 하나둘씩 늘어나면은요, 우리 홀더들한테는 네, 좋은 거죠. 그죠?
뭐 우리가 당장 몇 년 전만 해도 이 블랙록의 이 래리 핑크, 네, 래리 핑크 회장도요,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았습니다. 나는 비트코인 투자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블랙록 어떻습니까? 네, ETF에서 가장 막대한 영향력을 지금 펼치고 있죠. 네, 이 래리 핑크 회장도 네, 계속해서 본인이 이 공부를 하고 나서 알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지금 이 블랙록에 대해서 굉장히 좀 루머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. 바로 이 블랙록이 리플 XRP ETF를 곧 아마 신청할 것이다. 지금 이런 내용들이 지금 돌고 있는데요. 뭐 물론 아직은 루머입니다. 공식적으로 밝혀진 바는 없어요. 하지만 이 내용이 지금 어떻게 보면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가장 좀 뜨거운 그런 관심을 좀 받고 있고요. 저도 지금 관련된 소식을 계속해서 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요 내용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오게 되면 제가 그 어디보다 가장 빠르게 네, 저희 구독자님들께 전달을 해드릴 네, 예정이니까요. 지금 아직 구독을 안 눌러셨다면요, 네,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네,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리플 가장 좀 단기적으로 관심 깊게 봐야 되는 소식은요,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단은 좀 요런 내용들, 요 내용들을 우리가 좀 집중해서 봐야죠. 그죠? 지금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네, 임명 여부입니다. 뭐 물론 지금 임명은 거의 기정사실화 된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이게 언제 임명되느냐 이건데요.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정치적인 영향력을 굉장히 좀 확대하기 위해서 이 워싱턴을 비롯해서 지금 정치적인 인물들, 뭐 거물들 계속해서 지금 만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 팀 스캇 의원과의 만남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만남이었다, 이렇게 제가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관련해서 좀 안내를 좀 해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점점 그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좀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요 내용이 리플의 가격에 굉장히 좀 큰 영향을 미치겠죠. 그죠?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흐름들을 좀 보면서 리플의 가격을 체크를 해야 되고요. 자, 그럼 리플 XRP 차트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. 네, 최근에 이렇게 다시금 좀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이 반등 왜 나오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? 그죠? 바로 이 그레이스케일, 네, 그레이스케일의 이 ETF, 네, ETF 이 신청 소식으로 인해서 지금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기대감, 이 ETF 관련된 기대감이 뭐 단발로 끝날 게 아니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죠? 요런 걸 우리가 좀 잘 지켜봐야 되고요. 그리고 요 최근에 나왔던 요 하락, 지금 이 하락은 다들 알고 계시죠? 그죠? 뭐 리플의 내부적인 어떤 그런 문제가 아니라 네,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그런 네, 하락으로 인한 그런 조정이었습니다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내용이었습니다. 뭐 이런 내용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.
자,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겠죠, 그죠? 자, 그렇다면 지금 여기 잠시만요. 이 차트 제가 중장기적인 흐름을 볼 때 요 슈퍼 트렌드를 좀 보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. 요 지금 현재 여기 초록색 선 보이시죠, 그죠? 네, 요 초록색 선이 상당히 좀 이 상승 추세를 잘 알려줍니다. 지금 아직은 초록색 선으로 바뀌지 않았어요. 지금 현재 이제 빨간색 선이 이렇게 있는데, 네, 요 빨간색 선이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가격 구간으로 약한 4,500원 구간, 네, 요 구간 정도가 있다. 그렇다면 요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다시금 리플은 아주 강력한 그런 상승 추세로 돌아갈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자, 슈퍼 트렌드는 요 33으로 맞춰놓고 보시면은 보시기가 좀 더 편하고요. 더 좀 흐름을 잘 포착을 해줍니다. 요 지표 누르시고 요렇게, 네, 슈퍼 트렌드 누르시면 뭐 빗썸이든 업비트든 다 이렇게, 네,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요거는 설정을 해서 좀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요 구간, 요 지금 빨간색 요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을 좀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되고요. 지켜봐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가장 좀 단기적인, 네, 단기적인 호재 어떤 게 있느냐? 방금 말씀드렸죠. 그죠? 브래드의 암호화폐, 네, 자문위원회 임명. 여기에 임명이 되면 이 내용이 굉장히 좀 리플 가격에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될 겁니다. 뭐 물론 지금 당장 임명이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아직 구체적인 어떤 일정이라던가 이런 거는 지금 우리가 알기 어렵죠. 그죠? 하지만 지금 현재 매스컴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들, 외신을 통해서 전해지는 내용들 제가 계속 분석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거는 뭐 저한테, 네, 저희 영상 뭐 구독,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. 자, 그렇다면 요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고, 그리고 일정 정도 기간이 지난 후에 바로 요 내용이 전해지면서 아주 강한 급등이 한번 찾아올 가능성이 있고요. 그리고 또 그 뒤를 이어서 나와주는 내용들이 바로 이 SEC와의, 네, 법적 분쟁을 승소하는 거고요. 뭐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좀 시나리오들이 있습니다. SEC가 뭐 자진 철회를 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빠른 어떤 뭐 합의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요거는 어느 정도 조금 좀 시간이 좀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역시나 이 ETF 승인 관련해서도 제가 지난번 지금 리플 XRP가 지금 65% 확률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, 요거는 이제 블룸버그가 분석을 한 거죠. 뭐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90%, 뭐 솔라나 같은 경우는 70% 이렇게 지금 계산을 했는데, 여기서 이번에 그 19B-4 요게 승인이 나면은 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것이다. 네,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연내 가능하다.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흐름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서 지켜본다면 지금 현재 뭐 요 구간, 뭐 지금 직전 고점이었던 요 구간도 뭐 아주 단기간 내내 지금 돌파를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우리가 이 리플은요, 좀 더 중장기적인 그런, 네, 흐름을 보면서 지켜봐야 되고요. 지금 중장기적 흐름을 볼 때 요 부분을 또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요. 바로 이 XRP 레저를 통한 이 RWA 시장의 진출입니다. 이 내용이 아마 이 리플의 중장기적 성장에 가장 큰 좀 영향을 좀 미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데이비드 역시 이 내용을 가장 좀 지금 최근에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만큼 이 실물자산 연계 시장은 엄청나게 급등을 하게 되는데요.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.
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본격화되기 전까지는 리플의 가격은 살짝은 좀 어느 정도 급등을 보인다기보다는 좀 안정적인 그런 상승세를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4,500원 구간을 돌파하기 전까지 좀 우리가 어느 정도 기간이 좀 필요합니다. 그걸 기다리는 동안 이 RWA, 이 실물자산 토큰 쪽을 좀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는데요. 상당히 좀 단기적으로 관심을 좀 가져야 할 만한 그런 코인이 있습니다. 그걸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지금 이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장기 관점으로 지켜보고요. 단기 수익이 가능한 이번 기회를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뭐 그리고 여기서 수익이 난다면 그걸 또 리플에 재투자할 수 있겠죠. 자, 지금 현재 시장에 가장 돈이 급속도로 몰리고 있는 게 바로 이 RWA입니다. 뭐 결국 이 리플이 이 RLUSD를 출시한 것도 결국에 이 RWA 쪽 성장을 위해서 출시를 하지 않았나, 우리가 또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. 지금 현재 이 보고서들이 지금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이 RWA 쪽 관련해서는 이런 투자가 가능하다. 토큰화된 실물자산뿐만 아니라 금융자산도 실물자산 중에 하나죠. 그리고 이런 어떤 권리를 디지털화해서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지금 현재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최근에 나온 이런 보고서를 보시면요. 네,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월가는 역사적으로 자산 담보화를 통해 엄청난 이익을 얻었다. 네, 이거를 이제 RWA 기술을 활용해서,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이 시장이 성장할 수 있는 거죠. 자, 요 관련된 코인인데요. 지금 이 코인을 잠깐 보시면요. 제가 살짝은 좀 일단은 가려놨는데, 네, 지금 이 RW 관련해서 굉장히 좀 시장에서 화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그 소식이 발표가 지금 임박했는데요. 특히나 이 코인의 차트를 지금 보시면요. 이 작년 말경에 이 코인이 상장을 했는데, 네, 이런 엄청난 급등을 보였습니다. 네, 이게 지금 차트로 보시면은 별거 아닌 것 같은데, 네, 이게 지금 100배 이상 급등을 한 거거든요. 네, 100배 이상 급등을 하고, 그 다음 지금 보시면 살짝 좀 조정을 받았죠. 그죠? 네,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. 뭐 살짝은 아니죠. 그죠? 상당히 좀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받았고요. 그리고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. 왜 이렇게 큰 폭의 기간 조정, 가격 조정을 받았냐? 뭐 물론 시장 하락에 영향도 좀 있었습니다만 이 RWA 쪽이 워낙에 좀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관심에서 좀 많이 좀 멀어졌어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금융 쪽에 지금 현재 아주 큰 호재가 하나 나옵니다. 그리고 그게 임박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요 구간에서 뭐 한 요 정도 수준, 뭐 절반 정도 수준만 오른다 하더라도, 네, 지금 정말 한 수십 배가 오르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만큼 지금 RWA 쪽으로는요, 엄청난 자금이 지금 글로벌 기관에서 몰리고 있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요 코인은 한번 우리가 관심을 가져보자. 네, 단기 급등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코인 지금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네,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습니다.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저한테 카톡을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. 그 카톡 링크를 누르시고요. 네, 파란색 글씨로 된 링크 보이시죠? 네, 요걸 누르시고 저한테 카톡으로 숫자 8번 눌러주시고 영어로 RWA 이렇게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요 코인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요거를 좀 특별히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너무 좋은 기회라서 그리고 구독자님도 요 기회를 한번 같이 좀 잡아보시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. 네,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숫자 8 그리고 RWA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요 코인 어떤 코인인지 안내를 해드리고요. 그리고 요 코인이 왜 정말 지금 요 상황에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런 내용들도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요. 네, 구독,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요. 구독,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.